페로나는 검은 수염 해적단 선원들이 지키고 있는 감옥을 급습하였고 순식간에 호로호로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며 검은 수염 해적단 선원들을 제압했고 검은 수염 해적단 선원들은 호로호로 열매의 능력에 당하며 좌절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페로나는 곧바로 열쇠를 강탈했고 감옥에 붙잡힌 인물 중 기운이 넘치는 인물을 찾아다녔고 감옥에 붙잡힌 와중에 운동을 하고 있는 코비를 만나게 됩니다. 참고로 모리아는 자신의 부하만큼은 끔찍히 아끼는 인물이었기에 압살롬이 티치에게 납치당하자 압살롬을 구하기 위하여 홀로 하치노스 섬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결국 모리아는 하치노스 섬에 감금되었고 모리아의 충신이었던 페로나도 모리아를 구하기 위하여 하치노스 섬에 왔다가 붙잡힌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코비와 페로나는 하치노스 섬에서 만나게 되었고 코비는 본의 아니게 페로나의 도움을 받고 하치노스 섬에서 탈옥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페로나는 이때 이봐, 너를 도와줄 테니까 모리아님을 해방해줘 라고 말하며 코비에게 모리아를 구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코비는 해적과 손을 잡아버렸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라고 말했기에 코비가 모리아를 도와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거프 역시 갓벨리에서 로저와 손을 잡은 적이 있는데 거프의 후계자 코비 역시 해적과 손을 잡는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검은 수염 티치는 코비를 납치하는 데 성공하였고 코비와 함께 아마존 릴리를 기습하는 모습까지 연출하였습니다. 다만 코비가 소드에 소속된 인물이며 소드는 사왕을 타파하기 위하여 창설된 부대이며 주 임무가 잠입임을 고려하며 코비가 스스로 검은 수염 해적단에 붙잡히며 잠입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검은 수염이 코비를 협상카드로 쓰려는 점과 거프가 직접 출동해 코비를 구하려는 것을 보면 코비가 검은 수염에게 붙잡혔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코비는 티치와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 대다수가 하치노스 섬에서 자리를 비운 틈을 타 탈옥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해적섬에 있던 해적들은 이 소식을 들은 이후 코비 대령이 탈주했다. 죽이면 얼마, 크로스길드가 현상금을 줄 테니 라고 말하며 코비를 잡아서 크로스길드에 넘겨버리려 합니다. 참고로 버기는 크로스길드를 창설하자마자 해군에게 현상금을 걸어버리며 세상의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코비의 현상금이 공개되었고 코비의 현상금은 오성으로 약 오억 베리라는 것이 공개됩니다. 그리고 보통 평범한 대령에게는 일억 베리 정도의 현상금이 걸리는데 코비는 해군 영웅이기에 더 높은 현상금이 걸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치노스 섬에 남아있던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는 시류 피사로, 사노아 놀프, 바스코 샷으로 이들은 코비가 탈옥하려 한다는 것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피사로는 섬과 융합하는 기이한 능력을 선보인 이후 하치노스 섬에 있는 해적들에게 코비를 산채로 잡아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하치노스 섬의 바위가 말을 하자 꽤나 놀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후 피사로의 능력은 섬섬 열매라는 것이 밝혀졌고 섬과 융합을 하거나 섬의 일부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한편 코비는 하치노스 섬이 말을 하자 자신이 탈옥하려는 게 들켰다고 판단하였고 또 다른 죄수들에게 자신이 미끼가 될 테니 도주하라고 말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시류는 피사로에게 코비를 잡으라고 했으나 피사로는 나중에 티치가 시끄럽게 군다고 이래저래 많이 부수니까 라고 말하며 자신이 직접 나서면 섬이 부서지기에 나서기가 껄끄럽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바스코샷이 물방울을 타고 나타나 내가 가도 되는 거냐 라고 말했고 피사로는 바스코샷 뭘 할 생각이냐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이때 바스코샷의 능력은 술술 열매라는 것이 밝혀졌고 바스코샷은 술을 생성할 수 있으며 공기에 알코올을 분비하거나 술로 방울 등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바스코샷은 자신의 능력을 이용하여 화재를 일으키려 했으나 피사로는 티치가 화낼 것이라며 바스코샷을 말립니다. 그리고 잠을 자고 있는 산호한 울프의 모습도 공개되었고 산호한 울프의 능력은 거대 거대 열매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거대화의 상한선이 어느 정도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최소 오즈에 버금가는 크기로는 커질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어쩌면 즈니샤만큼이나 거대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스코샷은 산호한 울프가 코비를 추적하는 것보단 자신이 추적하는 게 섬의 피해가 덜 간다고 말하였고 피사로는 둘 다 못마땅하다는 듯한 말을 하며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간부들은 코비를 두고 누가 추적을 시작할지 갈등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합니다. 티치는 코비를 납치한 이후 영웅 코비, 나는 말이야 이 해적섬을 하나의 국가로 만들고 싶은 거야. 세계정부에 소속하는 나라로 말이지. 내가 국왕, 검은수염 왕국 제하하하 어떠냐 라고 말하며 코비를 세계정부에 돌려주는 대가로 자신의 해적섬을 세계정부 가맹국으로 만들려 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때 티치는 한나라의 왕이 되고 싶어 한다는 야망을 가졌다는 것도 밝혀졌기에 티치의 패왕색 패기 소유 확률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코비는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아주시죠. 그게 통과될 리가 없잖아요. 범죄자들의 나라라니 라고 말했고 티치는 어이 남의 꿈을 짓밟지 말라고 네 목숨과 바꿔 교섭할 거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코비는 정부나 군대가 그런 테러 행위에 굴복한다면 끝입니다. 그리고 소용없다고요. 저는 소드니까 라고 말했고 티치는 소드 그게 뭔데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쿠자는 그런가 틀렸군 이건 거래는 포기해라 티치. 이 녀석은 즉 해병이자 해병이 아니라는 거야. 마린 코드를 반납해서 소드는 말하자면 사표를 제출한 해군이다. 그래서 이 녀석들은 사왕에게도 허가 없이 싸움을 걸 수 있고 그 이외에 온갖 명령을 무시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유격대. 그 대신 해군은 이 녀석들에게 일절의 책임을 지지 않고 언제든지 자를 수 있지 라고 말하며 소드에 대하여 설명해줍니다.
티치는 쿠잔의 설명을 들은 이후 그렇구만, 우리와 싸우는데 허가를 받는 얼간이들과 무턱대고 쳐들어오는 녀석들의 차이는 그건가. 제하하하, 나쁘지 않아. 그렇구만. 하지만 작전은 변함없어. 네가 영웅이라고 불리는 이상 그걸 내버리는 해군을 관철할 수 있을까? 나는 여론에 묻겠다. 그러면 정부는 상처 없이 끝나진 않아. 라고 말하며 코비가 해군 영웅으로 불리는 인물이기에 제 아무리 소드라 할지라도 해군에서는 코비를 책임져 줄 것이며 만약 해군에서 코비를 외면하면 해군이라는 조직의 신뢰도가 떨어질 것이기에 코비의 목숨을 대가로 세계정부와 거래한다면 충분히 자신의 계획을 실현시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군 영웅이라는 이름값은 결코 만만히 볼 것이 아닌데요. 거프는 상부의 명령을 수차례 거부하고 제멋대로 행동했으며 자신의 아들이 세계 최악의 범죄자 드래곤이며 아들은 사왕이라고 불리는 루피임에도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해적왕의 자식을 몰래 보호해주고도 일절 처벌을 받지 않은 것을 보면 해군 영웅이라는 칭호가 해군 내에서 얼마나 상징적인 칭호인지 알 수 있습니다. 코비는 페로나의 도움으로 탈옥한 뒤 하치노스 섬에서 빠져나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치노스 섬에 해병들이 나타났고 코비는 놀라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해병들은 순식간에 하치노스 섬을 휘젓기 시작합니다. 또한 총이 통하지 않는 특수한 인간도 등장하였고 이 인물의 피부는 매우 강해 보였으며 피부색도 회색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건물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해적들은 건물이 움직이는 것을 보며 현실 부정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로 건물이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었고 건물이 움직인 이유는 채찍채찍 열매를 먹은 조교인간 츠루의 손녀 쿠자쿠의 능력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쿠자쿠는 자신을 보는 해적을 보며 뭘 그렇게 쳐다봐, 해병 처음 봐, 해적 주제에 해병이 신기한가 봐, 이쪽으로 오렴 귀여워라, 조교해줄게 라고 말합니다. 한편 코비는 해적들에 포위당하며 죽을 위기에 처했고 코비는 좌절하며 여기까지인가 라고 말합니다. 티치가 자신의 왕국을 만들기 위하여 코비를 납치하였고 이 소식을 들은 거프는 자신의 애제자 코비를 구하기 위하여 곧바로 하치노스 섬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거프와 소드가 하치노스 섬에 도착했고 타시기는 거프에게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프는 자신의 양 주먹을 맞부딪히며 본격적으로 전투를 치를 준비를 마쳤고 거프답게 사왕의 본거지를 눈앞에 두고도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며 기다려라 사랑하는 제자야 라고 말하며 반드시 코비를 구해내겠다고 다짐합니다. 코비는 페로나의 도움으로 탈옥한 뒤 하치노스 섬에서 빠져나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치노스 섬에 해병들이 나타났고 코비는 놀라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해병들은 순식간에 하치노스 섬을 휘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건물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해적들은 건물이 움직이는 것을 보며 현실 부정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로 건물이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고 건물이 움직인 이유는 채찍채찍 열매를 먹은 조교인간 츠루의 손녀 쿠자쿠의 능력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쿠자쿠는 자신을 보는 해적을 보며 뭘 그렇게 쳐다봐, 해병 처음 봐, 이쪽으로 오렴, 귀여워라, 조교해줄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코비가 포위되었고 해적들이 코비에게 총을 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히바리가 나타나 베가펑크의 발명품인 지피플라워를 사용하여 순식간에 해적들의 총구를 모조리 꽃으로 변환시킵니다. 그리고 히바리는 아니 이상한 의미는 아니고 밥을 먹으려다가 어쩌다 보니 이곳까지 왔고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히바리는 전형적인 츤데레 스타일이며 코비를 좋아하긴 하나 부끄러워서 표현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게 아니라면 히바리는 사왕의 본거지에 밥을 먹으러 오는 매우 대담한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프린스글스도 나타났고 프린스글스는 점토점토 열매를 먹은 점토인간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소드의 선발대가 하치노스 섬을 휘저으며 해적들을 한 곳에 몰아넣는데 성공하였고 이후 곧바로 거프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거프는 마치 써니호의 꾸드버스터와 같은 기술을 사용하여 해군선 통째로 하늘로 비상하였고 해군의 군함이 하늘에서 날아옵니다. 참고로 꾸드버스터는 콜라 연료를 사용하는 기술이지만 거프는 자신의 주먹의 충격파로 배를 매우 높게까지 띄울 만큼 강력한 힘을 선보이며 자신이 왜 해군 영웅이라고 불리는지 입증합니다. 그리고 해적들은 거프를 보며 전설의 영웅, 은퇴한 것이 아니었나 라고 말하며 매우 당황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또한 시류는 물음표 느낌표라고 반응하는데 시류는 세계정부 소속 인물이었기에 거프의 강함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있기에 거프가 나타나자 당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거프는 어이 해적놈들, 너희가 누굴 납치했는지 알고 있는 거냐? 코비는 해군의 미래, 그리고 나의 애제자다 라고 말한 이후 갤럭시 임팩트를 사용하여 하치노스 섬의 건물들과 해적을 통째로 증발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이때 거프의 주먹에 번개의 형상이 나타났으며 손이 검은색으로 변하였기에 거프는 회황색을 휘감는 것이 아닌 무장색 패기를 휘감아 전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매우 드문 확률로 거프 역시 회황색 패기 소유자일 가능성도 존재하긴 합니다. 원작에서의 갤럭시 임팩트 역시 강력한 인상을 주었으며 한방만에 해적들을 소탕한 것은 같았으나 애니의 갤럭시 임팩트가 더욱 강력한 위력과 연출을 동반했습니다. 우선 거프가 공중으로 튀어오를 때부터 거프의 몸 전신에는 이미 패기가 뒤덮여 있었고 거프가 주먹을 내지르자 마치 회황색 패기를 사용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 많은 양의 검붉은 에너지가 형성됩니다. 또한 갤럭시 임팩트라는 기술명에 걸맞게 아예 우주가 통째로 나타나는 연출이 나오기도 하였으며 거프의 갤럭시 임팩트가 적중하자 아예 건물이 가루처럼 녹아버리는 연출까지 나오며 거프는 존재 자체가 고대병기가 아니냐는 말까지 생겨날 만큼 애니의 갤럭시 임팩트는 강력하게 연출되었습니다. 티치가 자신의 왕국을 만들기 위하여 코비를 납치하였고 이 소식을 들은 거프는 자신의 애제자 코비를 구하기 위하여 곧바로 하치노스 섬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거프와 소드가 하치노스 섬에 도착했고 소드의 일원들은 매우 합이 잘 맞는 모습을 연출하며 하치노스 섬의 해적들을 한 곳에 모아놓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거프가 날아와 자신의 주먹에 무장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해적들이 모인 곳에 갤럭시 임팩트를 사용하였고 해적들은 모조리 전멸당합니다.
그리고 거프와 함께 날아온 군함을 프링글스 소장이 점토점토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군함을 안전하게 착지시킵니다. 그리고 그 군함에는 타시기도 타고 있기에 스모커 역시 하치노스 섬에 나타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프의 갤럭시 임팩트를 맞고 retire 되지 않은 일부 해적들은 거프 자식 용서 못해 저 영감 이라고 말하며 분노를 표출합니다. 그러자 해군들은 움직이지 마라 해적들, 피해가 더 커지게 될 거다 라고 말하며 해적들을 보고 쓸데없는 저항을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프는 조금은 분노한 듯한 표정으로 하, 납득이 안 가는구만, 나도 완전히 녹슬었구만 이라고 말하며 자신이 전성기에 비하여 기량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거프는 정상결전 당시 흰수염보다도 여섯 살이나 많은 상태였습니다. 참고로 지금 거프의 나이는 칠십여덟 살입니다. 그렇기에 거프가 전성기에 비하여 기량이 떨어진 것은 당연하며 아직도 사왕급 무력을 가진 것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거프가 녹슬었다는 말을 하자 해적 한 명은 매우 놀라며 웃기지 말라고 이 이상 파괴하게 둘까 보냐 라고 소리칩니다. 코비는 해적들을 피해 도주하던 와중에 자신을 구하기 위하여 나타난 거프와 만나게 되었고, 거프는 오 코비 무사했느냐 라고 말하며 반가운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헤르메포는 눈물을 흘리며 코비 자식 다행이야, 안 죽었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프링글스는 거프씨에게 해군의 미래라고 불리다니 용서 못해 코비, 내가 태클을 걸어주마 라고 말하며 코비를 질투하는 듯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쿠자쿠는 그런 건 남몰래 얘기하라고 라고 태클을 겁니다. 그리고 이후 너무 심하잖아, 나쁜 아이구나 거프 라고 소리칩니다. 참고로 쿠자쿠는 츠루의 손녀이며 츠루조차도 거프보다는 두 살이 어린데 쿠자쿠가 거프에게 나쁜 아이라고 말하며 다그치는 모습은 확실히 어색합니다. 하지만 거프와 쿠자쿠의 캐릭터성을 생각하면 그렇게 이상한 장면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코비는 소드가 아닌 사람들까지 자신을 구하기 위하여 사왕의 본거지에 온 것을 보며 감동받은 표정을 짓습니다. 히바리는 코비를 발견한 이후 우선 코비의 발에 있는 족쇄를 풀어주려 합니다. 하지만 히바리의 계획대로 족쇄가 풀리지 않았고 히바리는 거프 중장님, 코비 선배의 족쇄가 안 풀려서 큰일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코비는 어떻게든 해주세요 라고 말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갑자기 히바리의 전신이 얼어붙었고 소드와 코비는 매우 놀라며 히바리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쿠잔이 나타났고 거프는 덤덤한 표정으로 쿠잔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코비는 당황하며 쿠잔씨 뭐하는 건가요? 히바리 양을 원래대로 돌려주세요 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이미 쿠잔은 해적의 길을 택했기에 코비와 히바리, 심지어 거프도 자신의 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쿠잔의 새로운 동료들인 검은수염 해적단 십 번 대대의 선원들은 우오 아오키지다 쿠잔 선장 이라고 소리치며 쿠잔의 등장에 환호합니다. 그리고 쿠잔은 곤란하다고 코비, 티치가 없는 사이에 도망치면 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입장을 밝힙니다.
쿠잔은 과거 이 년 전 해군본부 원수 자리를 두고 아카이누와 격돌하였으나 결국 아카이누에게 패배하였고 해군을 그만두며 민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쿠잔은 약 일 년간 정처 없이 떠돌았고 삶의 목표를 잃어버린 쿠잔은 말 그대로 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세계의 어느 섬에서 쿠잔은 술을 마시고 있었고 검은 수염 해적단 역시 그 섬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간부 몇몇은 쿠잔에게 손을 댔고 쿠잔은 전직 해군대장다운 강함을 연출하며 순식간에 산호와 울프를 포함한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간부들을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이를 본 티치는 매우 놀라며 누구 짓이냐? 아니 물을 필요도 없겠지. 이런 짓이 가능한 건 세계에 단 한 명뿐이잖아. 너다 아오키지. 밖에 동료들이 얼었어. 능력을 풀어 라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쿠잔은 시끄럽구만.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쓸 생각은 말아라. 동료들이 박살나 죽을 테니 라고 말하며 티치가 반격하는 순간 최소 동료들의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잔은 너 선장이라면 알고 있겠지. 내가 먼저 손을 댔다고 생각하나? 그리고 알고 있을 텐데 나는 상심한 데다 아주 날이 선 상태다. 누가 잘못인지 생각해보라고 라고 말합니다. 쿠잔과 티치의 첫 만남은 영 좋지 않았으나 쿠잔도 현재는 해군이 아니었기에 굳이 티치와 생사결을 하거나 티치를 피할 이유는 없었기에 티치와 쿠잔은 술파티를 벌입니다. 그리고 두 캐릭터는 특유의 친화력을 보이며 금방 가까워졌고 티치는 제하하하 잘 마시는 걸 아이스캔디 라고 말했고 쿠잔은 너도 다 쓰레기 자식 술이 부족한데 라고 소리치며 두 캐릭터는 마치 오랜 친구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사람들과 술을 마셔서 기분이 좋아진 쿠잔은 검은 수염 해적단 선원들과 자유롭게 섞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아카이누와 겨뤘던 썰을 풀기 시작했고 아카이누가 자신에게 동기끼리 서로 죽이게 되다니 가슴속 뜨거운 게 흘러넘칠 것 같군 이라고 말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아카이누에게 그야 넌 마그마잖아 라고 응수했다고 말했고 피사로는 웃으며 만족스러운 리액션으로 화답합니다. 그리고 쿠잔은 자신의 다리를 가리키며 덕분에 봐라 내 한쪽 다리 항상 얼음으로 만든다고 라고 말했고 바스코샷은 대장끼리면 그렇게 되는 거냐, 아카이누는 파란 짝 정도는 뜯어줬나 라고 물었고 쿠잔은 아니 전신이 상처투성이긴 하겠지만 이라고 말하며 아카이누에게 큰 부상을 입히지는 못했다고 말합니다. 카타리나 데본은 티치에게 상처라고 하니 쟤도 이 녀석 불의 상처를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했고 쿠잔은 불의 상처 라고 말하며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자 바제스는 세계에는 소중한 네 개의 붉은 포네그리프가 있거든. 그중 두 개는 카이도우와 빅맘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 이라고 말하며 라프텔로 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로드 포네그리프에 대하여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시점이 일 년 전이니 아직은 카이도우와 빅맘이 각각 로드 포네그리프를 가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나머지 두 개를 찾을 수가 없다고 그중 한 개는 불의 상처 남자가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있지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아오키지는 나인가 라고 말하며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었고 바스코샷은 당황하며 네 상처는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잖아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라피트는 그 남자는 새카만 배를 타고 접근하면 거대한 소용돌이로 적의 배를 삼켜버린다 하던데 능력자일지도 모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불의 상처 남자는 검은 배를 타고 다니며 소용돌이를 다루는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류는 나는 정부 쪽 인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세계 정부는 비밀이 많지 돌을 하나 챙겨두면 해적들이 원피스에 도달하지 못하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잔 역시 포네그리프에 대하여 알고 있었기에 포네그리프인가 좋은 추억은 없다. 만약 오하라에서 그렇게 눈에 띄는 붉은 돌을 봤다면 기억하겠지. 내가 기억하는 건 정부의 거역한 친구와 나에게 운명을 붙잡힌 슬퍼 보이는 소녀의 눈뿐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이 아는 포네그리프와 관련된 것은 하고알과 로빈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아오키지가 검은 수염 해적단과 한창 술파티를 이어가던 와중 라피트가 티치에게 귓속말로 제독 어쩌실 겁니까? 저 녀석의 능력을 빼앗으면 상당한 전력이 라고 말했고 쿠잔은 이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쿠잔은 분노하며 다 들린다고 이 썩을 새끼들 전부 얼음 세계에 다녀오고 싶나? 나도 들었다고 능력자 사냥이란 걸 하고 있다고 마침 잘됐군 이라고 말한 뒤 순식간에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들을 모조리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티치는 당황하며 잠깐 쿠잔 미안했다. 동료가 멍청한 소리를 해서 나 그럴 생각 없다고. 오히려 너 내 배에 타지 않겠나. 지금 무직이잖아. 갈 곳은 있는 거냐. 앞으로 어쩔 거지. 정의에게 쫓겨나고 말이야. 내 세계의 정의는 다르다 라고 말하며 갑자기 아오키지에게 스카우트 제안을 합니다. 하지만 아오키지는 멍청한 소리를 그냥 좀 재밌게 같이 마신 정도로 니놈들 따위를 신용할 리가 없잖냐 라고 말했고 티치는 어이 어이 해적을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는 사이좋은 군단 같은 게 아니라고. 해적이란 건 이해관계가 일치하기만 하면 되는 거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아오키지는 자유롭구나 너는 뭘 하고 싶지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자유를 위하여 고심 끝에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쿠잔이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한 결정적인 이유는 티치와 쿠잔의 이해관계가 일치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티치의 목표는 해적왕이 되는 것이며 쿠잔의 목표는 로빈과 사우로가 보고자 한 세계의 진실을 알아내기 위함으로 추정되기에 두 캐릭터의 목표가 원피스를 찾는 것으로 일맥상통함을 알 수 있습니다. 쿠잔과 거프는 결국 각자의 입장 차이로 인하여 하치노스 섬에서 격돌하게 되었고 거프는 야 쿠잔 히바리를 되돌려라. 코비를 놓아줘. 해군으로 돌아와라 라고 말했고 쿠잔은 여전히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구만. 아무것도 못 들어준다고 거프씨. 당신의 그런 점을 좋아하니까 나도 지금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라고 라고 소리친 뒤 거프에게 아이스볼을 사용하여 거프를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평소에 쿠잔의 아이스볼과는 다르게 실제로 야구공과 같은 얼음덩어리를 던졌고 이후 그 여파로 인하여 거프가 얼어붙는 모습이 연출됩니다. 그리고 쿠잔은 거프 중장 애제자를 구하기 위해 과거의 수제자를 죽이지 못하는 거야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거프는 무장식 패기를 사용하여 아오키지의 얼음을 깨부숴버린 뒤 얽매이지 마라 바보놈, 지금을 살아라고 가르쳤을 텐데 알겠나 쿠잔, 망설이는 놈은 약하다 라고 말한 뒤 채를 사용하여 아오키지조차 반응하지 못할 만큼 빠른 속도로 아오키지에게 접근합니다. 하지만 아오키지는 높은 얼음탑을 쌓아 공중으로 대피하는 데 성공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거프는 그 얼음탑마저 순식간에 주파하였고 이후 거프는 아오키지의 안면을 잡은 이후 블루홀을 사용하여 곧바로 아오키지를 땅에 처박아 버립니다. 그리고 이때 거프의 몸에서 엄청난 폐기 에너지가 나왔으며 마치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는 듯한 모습을 연상시키기도 하였습니다.